이월 이십이일 오늘의 중국입니다. 먼저 블룸버그입니다. 서방 세계의 여러 우려에도 불구하고 중국 위안화가 혁신을 가속하면서 글로벌 통화로서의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런던에서는 사상 최대의 위안화가 거래되고 있고 위안화 옵션이 엔화 옵션을 추월했으며 거래 비용도 파운드보다 저렴해졌습니다. 웰스파고에 따르면 이런 배경에는 위안화가 광범위한 달러 움직임에 영향을 미치는데 점점 더 큰 역할을 하고 있는 징후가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경향의 배경에는 중국으로 유입되고 있는 십사조 달러가 넘는 자본이 있다고 블룸버그가 전했습니다. 로이터입니다. 중국 금융규제당국이 지난 토요일 상업은행의 인터넷 대출 요건을 강화해서 상업은행이 예를 들어 앤트 파이낸셜과 같은 파트너와 공동으로 대출을 발행하기 위해서는 자금을 출연하여야 하고 대출 시에는 협력사 쪽의 자금 비중이 삼십 퍼센트 이상이 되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 외로도 은행과 제휴사 한 개사가 발행한 인터넷 대출 잔액이 은행 순자산의 이십오 퍼센트를 초과해서는 안 되며 시중은행과 협력기관이 공동으로 발행하는 인터넷 대출 잔액은 은행 전체 잔액의 오십 퍼센트를 초과할 수 없다고 가이드라인이 명시했습니다. 중국의 상업은행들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칠일까지 이 새로운 규정을 준수해야 한다고 합니다. 제 생각으로는 이렇게 되면 마윈의 앤트파이낸셜 같은 인터넷 금융 서비스 기업들은 자체적으로 부담해야 되는 자금의 규모가 급격히 증가하게 될 것입니다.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입니다. 미국과의 경쟁이 심화되는 가운데 중국 지도부는 중국의 경제정책이 기술혁신과 내수에 보다 더 초점을 맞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지난 금요일에 발언한 전반적인 개혁을 심화시키라는 시진핑 주석의 강화된 메시지에 따른 것입니다. 중국 본토의 투자자들이 중국 정부의 외화 유출 완화 정책을 이용해서 지난달 홍콩 주식 연결 거래 방식을 통해 사백일억 달러 상당의 외부 주식을 매입했습니다. 외환관리국이 발표한 남향투자, 여기서 남향투자라는 것은 중국 본토 투자자들이 중국 역외의 주식을 매입하는 것을 말합니다. 남향투자에 대해 발표한 일월 총액은 지난 육 년간 보고된 홍콩 바운드 투자의 이조 천삼백억 위안, 미화 삼천이백팔십억 달러의 약 십분의 일 정도에 달합니다. 홍콩 증권거래소의 자료에 따르면 홍콩 바운드의 구매는 십이월 육백이억 홍콩 달러, 미화 칠십칠억 달러에서 일월에는 삼천백육억 홍콩 달러로 급격히 증가했습니다.
알에프아이입니다. 에이피통신이 미국 싱크탱크 애틀랜틱 이사회와 공조하여 조사한 결과 중국 정부가 트위터, 페이스북, 유튜브 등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를 통해서 수많은 허위사실, 특히 미국의 바이러스 제조에 대한 소문을 세계 각지로 퍼뜨렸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한 화춘잉 중국 외교부 대변인의 답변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십팔 일 에이피통신 보도에 대해서 한 외신 기자가 이천십구 년 이후 중국 외교부의 트위터 계정수는 세 배, 페이스북 계정수는 두 배씩 증가했다고 중국 측의 논평을 요청을 하자 화춘잉 대변인은 왜 외국인이 중국 소셜미디어 플랫폼을 이용하는 건 문제가 안 되고 중국인이 트위터나 페이스북을 하면 문제가 되는가? 외국인과 정보를 공유하고 소통하는 채널을 만들 뿐이라고 말해서 장내에서 폭소가 터져나왔다고 합니다. 중국일보입니다. 리커창 총리 주재로 춘절 연휴 첫날 국무원은 상무회의를 열고 이천이십 년도 전국 양회의 제안서 처리 상황을 보고받았습니다. 전국인민대표대회의 건의는 팔천백팔 건이었고 전국 정협위원 제안은 사천백십오 건이었습니다. 중국 정부의 각 부처는 인민대표의 의견을 약 삼천칠백 건을 받아들였고 천오백여 건의 정책 조치를 내놓았습니다. 차이신입니다. 중국 외환관리국이 자본시장 자율화의 일환으로 중국인들의 해외 주식 및 보험 상품의 구매를 허용할 것을 고려 중이라고 합니다. 중국인들은 일 년에 일 인당 오만 불까지 환전이 가능하지만 지금까지는 해외 주식이나 금융상품은 구매할 수 없었습니다. 중국의 전 인민은행장인 조샤오촨이 중국의 디지털 위안화에 대해 차이신에 기고를 했습니다. 그는 중국의 디지털 위안화는 기술이 아니라 보다 믿을 수 있는 결제와 거래를 보장하는 인프라 구축에 역점을 두고 있다고 했으며 국가 간 거래에 도입할 시에는 세계로부터 위안화화를 하고 있다는 공격을 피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십시오.